네, 안녕하세요. 리리린TV 리리린입니다. 오늘은 라즈키즈 사용법과 라즈키즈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죄송합니다. 이거 아까 내가 뭐 게임 설치하느라 <laughs> 영상거리. 아무튼 여기에 있죠? 라즈키즈 스펠링을 또 제가 압니다. 영자랄. 요즘 유튜버들이 하길래 해봤는데. 야, 설마 이 <laughs> 그 다음에 점프 뛰고 K M K 치고요. I I 맞겠지? L 아니지? 아, 예, I 여기 있구나. I. 아이고, 이제 아직 키즈 즈면 또 뭡니까? 제가 진짜 이거 보고 신기했는데 D였습니다. <laughs> T 아닌가? B인가? 모르겠다. 이거 B인가? T인가? <laughs> 제 영자를 아닙니다. 나 맛있게 여기 제일 먼저 나오죠. 이거입니다. 아, 이거 모자이크 해야 될까? 이거? <clears throat> 설치할 거겠습니다. 이런 게임 제가 신경 쓰는 게임 절대 아닙니다. 지금 그냥 구경하는 거죠? <clears throat> 다 됐나? 응. 이제 열기까지만 기다리면 됩니다. 어이? 아, 일단 제 맵이 있어요. 따로. 진짜. 엄마 미리미리 만들어. 미리 잘 알리니까. 엄마 미리미리 만들어서 <clears throat> 그러면 바로 하죠. <clears throat> 이 부분은 모자이크를 됐습니다. 모자이크 하고 왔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엄마 제 맵 만들어서 C단계까지 올려줬죠. <clears throat> 이렇게 일단 제가 원래 <clears throat> C단계거든요. 제가 이거 엄청 열심히 해서 다 열었어요. 진짜 짱 열심히 했거든. <laughs> 영상 찍으려고. 일단 나가. Level up 여기 들어갑니다. 이거 일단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요. 일단 사용법은 일단 책을 누릅니다. 원하는 책. 그 다음에 listen.
How Frogs Grow. Written by Russ. Illustrated by Leanne Schneider.
이때는
A frog lays eggs in water.
움직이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움직이는 거 있습니다.
Tadpoles come out of the eggs.
올챙이. 아까 뭐야? 똥도 터지고.
The tadpoles have long tails.
정말 길죠. 그걸로 수영하러 다니는데.
The tadpoles grow back legs.
이렇게 뒷다리를 자라게 한다. 이러는 겁니다.
The tadpoles grow front legs.
그렇다고 하네요.
The tadpoles are now froglets.
와, frog래. Frog.
The froglets grow and grow. Their tails get smaller and smaller.
저희 오빠도 <clears throat> 이거 한국어로 없으니까 따로
The froglets are now frogs.
와, 이거 frog래, frog. Frog. 개구리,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구리가 된 올챙이. 일단 개구리 올챙이를 봤고요. 이제 읽으면 됩니다. 여기에서 천천히 읽으면 되고요. 일단 저는 영상 찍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 오래 걸리니까 퀴즈는 이렇게
Frogs are born out of eggs.
들었죠? 이렇게 듣고 풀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건 제일 즐기는데 여기서 이거를 누르거나 이걸 누르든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건 꼭 알려주고 싶은데 이제 여기 이 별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캐릭터나 우주선을 클릭하면 캐릭터는 자기의 캐릭터를 꾸밀 수 있고 우주선은 이제 우주선을 꾸밀 수 있습니다. 저 이거 돈 짱 많이 먹었어. 진짜 힘들었어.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런 걸 이제 라키즈 소개는 끝났고요. 보여주는 것도 끝났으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